584 바이크는 위탁 판매, 매입 대차, 할부 조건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5486-0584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오토바이 584 바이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크루저의 정석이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114입니다. 팻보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모델명을 넘어 할리데이비슨을 대표하는 상징이기도 하죠. 무겁고 강한 메탈 실루엣, 넓은 휠베이스와 광폭 타이어, 무게감 있는 배기음까지 이 모델은 모든 요소가 존재감으로 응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팻보이 114는 기존의 팻보이보다 더 강력한 배기량과 토크감을 기반으로 cruising의 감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팻보이 114는 2021년식으로 비교적 신형이며 주행거리는 10,700km입니다. 배기량은 1868cc, 밀워키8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속도감보다는 묵직하게 쭉 밀어주는 강한 추진력이 특징입니다. 시트고는 약 670mm 수준으로 장신 라이더는 물론 중저신장 라이더에게도 안정적인 착지감을 제공합니다. 옵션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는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 바람 차단과 함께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블랙박스 투채널이 장착되어 있어 주행 중 사고나 돌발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엔진가드와 안개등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보호성과 가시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오일 쿨러 커버가 장착되어 엔진 하단의 마감과 보호를 겸하고 있습니다. 전자혼이 추가되어 보다 강력한 경고음을 제공합니다. 하이웨이 페그도 옵션으로 포함되어 장거리 주행 시 다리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핸들은 반만세 스타일로 교체되어 팔의 각도를 낮춰 편안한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프론트 윙카도 옵션으로 교체되어 전면 디자인을 더욱 날렵하게 만들어줍니다. 열선 핸들 그립도 장착되어 있어 겨울철 주행에도 손시림 걱정 없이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핸드폰 거치대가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활용이 편리합니다. 시트도 커스텀 사양으로 교체되어 착석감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멀티 등받이 옵션이 적용되어 동승자의 안정감을 높여주며 멀티 구조로 활용도도 뛰어납니다. 머플러는 슈퍼트랩 머플러로 교체되어 있으며 배기음과 반응성이 향상된 상태입니다. 사이드백도 장착되어 있어 수납력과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리어 윙카 브라켓 옵션도 적용되어 후면 디자인과 방향지시 등 포지션을 정리해줍니다. 번호판대 옵션이 추가되어 플레이트 위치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어 후방 사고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체인지 기어도 옵션으로 교체되어 기어 조작감과 마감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옵션 전체 정리드립니다.
하자 및 대미지 안내입니다. 우측 레버에 상처가 있습니다. 우측 머플러에도 상처가 있습니다. 해당 부위는 영상 화면을 통해 함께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 금액은 2,750만 원입니다. 튜닝에 들어간 옵션가만 해도 약 1,300만 원에 달하며 그중 안개등, 반만세 핸들, 프론트 윙카, 슈퍼트랩 머플러는 모두 구조 변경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584바이크는 고객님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고 차량은 절대 판매하지 않으며 엔진과 미션은 철저히 점검 후 출고됩니다. 2개월 또는 2,000km까지 무상 AS를 지원합니다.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가 30% 미만이면 교체, 엔진오일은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합니다. 또한 집에서도 핸드폰 하나로 간편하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팻보이 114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584바이크로 연락주세요. 584바이크는 위탁 판매, 오토바이 매입, 대차 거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할부 조건도 함께 확인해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바이크 584바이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